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사 장 일 절에서 오 장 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사 장 일 절에서 오 장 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오 장 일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십 규빗이며 또 놋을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십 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주위는 삼십 규빗 길이의 줄을 두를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소 형상이 있는데 각 규빗에 소가 열 마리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렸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놋쇠 황소 열두 마리가 받쳤으니 세 마리는 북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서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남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엉덩이는 다 안으로 향하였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 둘레는 잔 둘레와 같이 백합화의 모양으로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삼천 밧을 담겠으며 또 물두멍 열 개를 만들어 다섯 개는 오른쪽에 두고 다섯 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또 상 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또 금으로 대접 백 개를 만들었고 또 제사장의 뜰과 큰 뜰과 뜰 문을 만들고 그 문짝에 놋을 입혔고 그 바다는 성전 오른쪽 동남방에 두었더라. 후람이 또 솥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기둥 머리를 가리는 그물 둘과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각 그물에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는 석류 사백 개와 받침과 받침 위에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에 소 열두 마리와 솥과 부삽과 고기 갈고리와 여호와의 전의 모든 그릇들이라. 후람의 아버지가 솔로몬 왕을 위하여 빛나는 놋으로 만들 때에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스레다 사이의 진흙에 그것들을 부어 내었더라. 이와 같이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를 매우 많이 만들었으므로 그 놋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 제단과 진설병 상들과 지성소 앞에서 규례대로 불을 켤 순금 등잔대와 그 등잔이며 또 순수한 금으로 만든 꽃과 등잔과 부젓가락이며 또 순금으로 만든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 옮기는 그릇이며 또 성전 문 곧 지성소의 문과 내전의 문을 금으로 입혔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 아멘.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은 역대상 십칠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자신은 아름다운 백향목으로 지은 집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못한 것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자 하는 마음을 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지 못했고 그의 아들 솔로몬이 재위 사 년째 되던 해에 성전 건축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성전 건축과 관련된 이야기가 역대하 이 장 일 절부터 오늘 본문인 오 장 일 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역대하 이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는 솔로몬이 새로운 성전을 짓기 위해서 자재와 장인과 인부 등을 확보하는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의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는 솔로몬이 최고급 자재와 또 수많은 장식물을 사용하여 성막보다 더 큰 규모로 성전을 건축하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인 사 장 일 절에서 오 장 일 절까지는 성전 내부의 기구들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 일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십 규빗이며. 일 절에서는 놋 제단의 길이와 너비, 높이를 설명합니다. 길이와 너비는 각각 이십 규빗, 약 구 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 정사각형의 제단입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 규빗, 약 사 점 오 미터가 됩니다. 크기를 상상해 보면은 아주 거대한 규모의 제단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전에는 분향하기 위해 하루에 두 번만 들어갔기에 매일 행해지는 활동의 대부분은 성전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모든 희생 제사와 제물들은 그 건물 밖에 제단이 있는 뜰에서 드려졌습니다. 뜰에서 사람들은 제사에 쓰일 짐승을 제사장에게 건넸고, 제사장들은 또 그 제물을 검사하고 또 도축하며 태우는 등 필요한 제사 의식을 행했습니다. 이 큰 제단에서 드려지는 희생 제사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화해를 의미합니다. 끊임없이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려는 이스라엘이 도저히 스스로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이지만 제물의 각이 떠지고 가죽이 벗겨지는 피 있는 희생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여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는 주님과 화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놋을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십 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주위는 삼십 규빗 길이의 줄을 두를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소 형상이 있는데 각 규빗에 소가 열 마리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렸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놋쇠 황소 열두 마리가 받쳤으니 세 마리는 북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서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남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엉덩이는 다 안으로 향하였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 둘레는 잔 둘레와 같이 백합화의 모양으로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삼천 밧을 담겠으며 또 물두멍 열 개를 만들어 다섯 개는 오른쪽에 두고 다섯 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성전 남쪽에, 남동쪽에 있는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을 물을 저장하는 성전 기구입니다. 거대한 세숫대야의 모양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물을 담아두는 이 거대한 바다는 제사장들의 세면, 세면장, 일종의 세면장 역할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짐승을 제물로 바치는 일은 분명 더럽고 어, 불결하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끊임없이 자기 몸을 문질러서 씻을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 대야의 모양인 바다의 그 직경은 십 규빗이고 높이는 오 규빗입니다. 그리고 바다에 담을 수 있는 물의 양은 삼천 밧이었는데 일 밧이 약 이십이 리터입니다. 바다에 담을 수 있는 전체적인 물의 양을 지금의 단위인 리터로 환산하면 무려 육만 육천 리터가 됩니다. 저는 안시고를 간 용인 한국기독교 순교자 기념관 교역자를 대신하여 오월 초에 일주일 동안 용인 순교자 기념관에서 파견 근무를 한 적이 있습니다. 한국기독교 순교자 기념관에는 직수가 아니라 물탱크에 물을 사용하는데 한 번 물탱크에 물을 채우면 일주일 이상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혹시 몰라서 매일 한 번씩은 물탱크에 가서 남은 물을 꼭 확인을 합니다. 근데 그 물탱크의 전체 용량이 십삼 톤입니다. 그런데 제사장이 씻을 물을 저장하는 바다에 담을 수 있는 물의 양이 육만 육천 리터면 육십육 톤에 해당되기에 용인 순교자 기념관에서 일주일 이상 사용할 수 있는 물탱크의 다섯 배가 넘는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놋으로 된 바다의 크기가 얼마나 컸을지 우리는 대략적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얼마나 크고 넓은 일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아무리 더러운 것이 우리의 손에 많이 묻어 있더라도 바다로 가기만 하면 씻을 수가 있습니다. 바다는 몸을 정결케 하는 의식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바다는 동서남북 사방으로 밖을 향해 서 있는 열두 개의 소 조각상 위에 놓여 있어서 제사장들이 위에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었을 것입니다. 바다가 제사장들이 손을 씻는 데 사용되었다면 물두멍은 제물을 씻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솔로몬은 물두멍을 안뜰의 양 측면에 각각 다섯 개씩 총 열 개를 두었습니다. 제사장들이 손을 씻고 제물을 씻기기 위해 바다와 물두멍을 배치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제물을 드릴 때 그 제물과 제물 드리는 자의 깨끗함, 거룩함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알게 모르게 죄를 지을 때가 많습니다. 경찰서에 끌려갈 만한 죄를 짓지 않을 뿐이지 마음과 생각 속에서 그리고 말과 행동으로 얼마나 많은 죄를 짓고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타인을 사랑하지 못하고 경쟁의식 속에서 교만하고 질투하며 미워하는 마음, 황금 만능주의의 가치관 속에서 정직하지 못한 마음들이 우리를 얼마나 쉽게 무너뜨리려고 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늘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날마다 창문을 열고 주님과 소통하며 바다에서 수시로 손을 깨끗이 씻어야겠습니다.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또 상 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또 금으로 대접 백 개를 만들었고 또 제사장의 뜰과 큰 뜰과 뜰 문을 만들고 그 문짝에 놋을 입혔고 그 바다는 성전 오른쪽 동남방에 두었더라. 물두멍과 마찬가지로 등잔대도 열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것들은 광야시대 성막에 있었던 등잔대와 동일한 일곱 갈래 등잔대였습니다. 등잔대의 등은 성전 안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등불을 켜둠으로 언제 어디서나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빛이시기에 우리도 세상 속에서 빛을 비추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열 개의 상과 일백, 일백 개의 금 대접을 추가했습니다. 짐승을 제물로 바치는 의식에는 보통 짐승의 피를 제단 사면에 뿌리는 행위가 포함되었는데 그것이 바로 대접의 기능이었습니다. 제사장의 뜰은 제사장들이 자신의 직무를 위해 준비하는 비공개 구역이었지만 큰 뜰은 일상적인 활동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구역입니다. 우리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후람이 또 솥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기둥 머리를 가리는 그물 둘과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각 그물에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는 석류 사백 개와 또 받침과 받침 위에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에 소 열두 마리와 솥과 부삽과 고기 갈고리와 여호와의 전의 모든 그릇들이라. 후람의 아버지가 솔로몬 왕을 위하여 빛나는 놋으로 만들 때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스레다 사이의 진흙에 그것들을 부어 내었더라.
이와 같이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를 매우 많이 만들었으므로 그 놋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성전뜰의 기구와 성소의 기구를 만드는 본문에 후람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는 두로 출신으로 놋을 가지고 기구를 만드는 일을 전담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솔로몬이 지시한 대로 성실하게 일을 잘 감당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을 건축하는 과정에 반드시 필요했던 인물로 역사에 남았습니다. 솔로몬과 후람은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함께 일한 동역자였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솔로몬의 사랑과 열정이 후람의 능숙한 기술과 재능을 만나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성전을 지을 수 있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일일이 지시한 이유는 하나님의 전을 아름답게 지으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기에 최선을 다해 최고의 성전을 짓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성전 뜰의 기구와 성소의 기구를 만들고 설치할 때도 자기의 생각보다는 오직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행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억지로가 아니라 자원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심에 감사함으로 감당해야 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충성스럽게 잘 감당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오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는 표현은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라는 창세기 이 장 이 절의 표현을 가지고 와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친지라의 원어는 완성되다, 끝나다, 평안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일곱 번째 날에 안식하신 것처럼 그 부친 다윗이 여호와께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성전 안 성물을 두는 곳간으로 옮겼습니다. 성전의 모든 기구를 완성함으로 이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준비를 다 마쳤고 성전 건물은 여호와께 헌당할 준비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는 멋진 옷을 사주고 싶고 어디에 가서든 최대한 돋보이게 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는 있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솔로몬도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이 마땅히 규모와 아름다운 면에서 어떤 건축물, 건축물도 필적할 수 없는 성전을 만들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그렇게 노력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신약시대의 신약 성경에서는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인 우리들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개별적으로 성령의 전이며 또 교회는 집단적으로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인 우리 스스로를 거룩하게 하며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겠습니다. 우리가 달려야 할 길을 끝까지 완주하고 믿음의 배턴 터치를 잘 하기 위해서 오늘도 성령님의 능력을 힘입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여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기 위해 애썼던 것처럼 우리들도 어떻게 하면 마땅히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더욱 고민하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의 성전임을 깨달아 더욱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몸부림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음의 배턴 터치를 잘하기 위해 오늘도 성령님의 능력을 힘입어 주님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